이렇게 여러 가지 면에서 좋은 효과가 있는 식초를 연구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노벨상 수상자이자 식초 연구가이기도 한 아돌프 크레브스 박사입니다. 하루 100mg의 천연 식초를 매일 마시면 남성은 평균 수명보다 여성은 10년 더 장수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환자분들께서 식초에 관해 질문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식초가 분명 좋은 효능이 있지만 정확히 알고 먹지 않으면 약이 아니라 우리 몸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식초의 주성분은 초산입니다. 산성물질인 식초는 특이하게도 우리 몸속에서는 알칼리성으로 작용하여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부신피질의 호르몬 분비를 촉진시킵니다. 육체적으로 또 정신적으로 에너지를 많이 소비하면 피로를 유발하는 산성물질인 젖산이 만들어지는데, 식초는 신체 기능을 활성화시켜 체내에 생성된 노폐물과 각종 산성물질을 몸 밖으로 배출시켜 줌으로써 체지방이 쌓이는 것도 방지해 줍니다. 즉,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살이 더 잘 찌는데 식초는 이렇게 체지방이 쌓이는 것을 막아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면에서 좋은 효과가 있는 식초를 연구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노벨상 수상자이자 식초 연구가이기도 한 아돌프 크레브스 박사입니다. 하루 100mg의 천연 식초를 매일 마시면 남성은 평균 수명보다 10년, 여성은 12년 더 장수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럼 이렇게 좋은 식초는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식초는 세 종류가 있습니다. 첫째는 석유를 화학적으로 제조한 빙초산, 둘째는 알코올을 발효시켜 만든 주정초, 그리고 셋째가 과실 곡류를 자연적으로 발효시킨 천연 발효 식초가 있습니다. 빙초산과 주정초는 초산 성분만을 가지고 있는데 이는 신맛을 내고 살균 작용에만 효과가 있습니다. 천연 발효 식초에는 초산뿐만 아니라 우리 몸에 좋은 유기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식초 음료로 마시기에는 당연히 천연 발효 식초가 바람직합니다. 몸에 좋은 식초 무조건 많이 먹는다고 좋을까요? 아닙니다. 식초도 우리 몸에 약도 되고 독도 될 수 있습니다. 식초를 마실 때는 반드시 5배에서 10배 정도의 물로 희석하고 식후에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식초는 산성이기 때문에 위장 점막을 자극할 수 있고 위산이 많아 식도염, 위염으로 고생하는 사람에게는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위산이 부족하여 소화 기능이 떨어진 사람에게는 식초가 아주 좋은 위장약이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저산증으로 인해서도 소화불량, 복부 팽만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 묽게 희석하여 복용해보고 소화가 더 잘되고 속이 편해지면 꾸준히 복용하는 것이 오히려 저산증을 치료하여 좋은 위장약이 될 수 있습니다. 섭취 적당량은 체중 1kg을 기준으로 0.5ml가 적당한 것으로 알려져 있으나 체질과 위장의 상태 등을 고려하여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조건 많이 먹는다고 좋은 것이 아니고 적당량을 지켜 먹는 것이 약이 됩니다. 식초 이럴 때 복용해 보십시오. 이렇게 좋은 작용이 있습니다. 첫 번째, 운동을 심하게 하여 피로물질인 젖산이 쌓였을 때 식초를 마시게 되면 젖산이 물과 탄산가스로 분해되어 피로감을 빨리 회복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심한 경우에도 좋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부신피질 호르몬이 정상적으로 분비되어야 하는데 식초가 이를 돕게 됩니다. 세 번째, 불면증에도 도움이 됩니다. 체내에 칼슘이 부족해지면 초조해지고 잠을 못 이루는 경우가 많은데 식초가 칼슘을 효율적으로 흡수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네 번째, 다이어트에도 좋습니다. 식초에 함유된 아미노산은 체지방을 분해하고 지방 흡수력을 낮추고 노폐물이 배출되는 것을 도와줍니다. 다섯 번째, 장에도 좋습니다. 식초는 장내 유익균 번식에 도움을 주고 장내 가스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외에도 여러 가지 효능이 많지만 정확한 용량을 지키고 지나치게 가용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기저질환이 있을 경우에는 담당 의료진에게 반드시 물어보고 결정하도록 하십시오. 감사합니다.